안녕하십니까. 기상청 날씨해설 윤익상입니다. 아, 이번 주가 추석 명절이 끼어있는 주라서 날씨에 관심이 많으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 따라서 연휴 기간 동안을 중심으로 날씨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현재 실황과 내일까지 날씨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재 우리나라는 그 남해상을 지나는 그 기압골 영향으로 어, 남부지방과 아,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 이제 비가 내렸고, 현재는 동쪽 지방에 일부 강수가 좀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서해, 서해상으로부터 어, 맑은 구역이 접근하면서 서쪽 지방부터는 어, 점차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어, 중부 내륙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 내리는 적이 있습니다. 어, 그 소나기 상황에 대해서 어, 레이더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시면 어, 동쪽 지방에는 그 기압골에 의한 그 강수대가 보이고요. 어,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어, 지금 에코가 지금 산재해 있는데, 이 부분들은 어, 채프라고 하는 비강수 에코와 어, 소낙성, 대류성 에코가 나타나 있는 소나기의 강수가 지금 나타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중부지방의 붉은 점선 원 안으로 어, 산발적으로 지금 소나기 강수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여-, 한 시간 동안 그 누적 강수량을 보시면, 어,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어, 소나기가 산발적으로 지금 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내일은 그 동해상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면서 동쪽 지방에는 동풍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어, 오전 한때 좀 비가 내릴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그 연휴 날씨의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그 태풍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사 호 태풍은 현재 뭐 서북서쪽으로 좀 이동을 하고 있고, 어, 그 남동쪽 해상에, 어, 지금 현재 저기압으로 찍혀 있는 부분이 오늘 그 열대 저압부로 이제 발달한 상황이고, 내일이나 모레쯤, 어, 태풍으로 발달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진행 방향은 그 십사 호 태풍을 따라서 서북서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십사 호 태풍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십사 호 태풍 그 므란티는 현재 그 필리핀, 어, 동쪽 해상에서 서북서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십사 일경에는 대만 남쪽 해상을 지나서, 어, 십오 일에 중국 남부 해안에 상륙 후에, 어, 북진하면서 그 내륙에서 열대 저압부로 좀 약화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 있습니다. 어, 이 태풍에서 어, 수증기가 유입되는 그 제주도 부근으로는, 어, 십사 일부터 십육 일 사이에 좀 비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남부지방에도, 어, 약간의 그 강수 가능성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이 태풍은 뭐 직접적으로 우리나라에 좀 영향을 줄 것으로 보여지진 않지만, 그 관건은 그 지금 저기압으로 찍혀 있는 그 현대, 현재 열대 저압부입니다. 이, 이 열대 저압부는, 어, 내일이나 모레 태풍으로 발달을 해서, 어, 지금 십사 호 태풍과 유사한 경로를 통해서, 어, 좀 이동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 연휴 기간 후반에 이 태풍의 진로 또 발달 경향에 따라서, 어, 우리나라 날씨 변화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이렇게 예상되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다음으로 그 연휴 날씨를 강수 예상도와 지상 기압 예상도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시면 그 십칠 일까지, 어, 전국의 고기압이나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면서 뭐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예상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남쪽 지방, 남부지방은 어, 이 태풍에 의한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제주도는 그 십사 일부터, 어, 십육 일까지 지금 강수를 예상하고 있고, 그 남부지방에서도 일부 지역에 남해안을 중심으로 좀 강수 가능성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십칠 일부터 십팔 일까지는 그 십오 호 태풍으로 이제 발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이 티디가 열대 저압부가, 어, 우리나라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어, 그 이동 경향과 강도, 이동 방향에 따라서, 어, 우리나라 기압계 흐름에 많이 좀 영향을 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 십칠 일과 십팔 일은 변동성이 아주 큰 상황입니다. 아, 다음으로 그 해상 날씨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상도 마찬가지로 그 십칠 일까지 서해와 동해는, 어, 대체로 이제 양호한 해상 상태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만 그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어, 십사 일부터 십육 일까지, 어, 파고가 다소 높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어, 귀경이나 귀성하시는 분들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십칠 일 이후에는, 아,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십오 호 태풍의 이동 방향에 따라서, 향방에 따라서, 어, 기압계가 많이 좌우되기 때문에 좀 변화 가능성이 매우 큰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리를 해보면 그 내일은 뭐 고기압 가장자리 들면서 전국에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되고, 어, 강원 영동은 그 동풍의 영향으로 오전 한때 비가 예상됩니다. 어, 연휴 기간 날씨는 뭐 대체로 이제 구름 많은 날씨가 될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어, 십사 일과 십사 일에서 십육 일에는 제주도에 이제 비가 좀 예상이 되고, 어, 십육 일과 십칠 일은 남부지방에 비 가능성이 있는 상태입니다. 어, 해상은 어, 귀성길에는 뭐 해상 상태가 이제 다소 양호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 귀경길에는 십육 일과 십칠 일 그 남해상을 중심으로 좀 파고가 다소 높을 것으로 예상돼서 좀 약간의 이제 불편이 따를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아, 그리고 그 십오 호 태풍 진로에 따라서, 어, 연휴 기간 후반에 날씨 변화에 이제 큰 변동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계속 주시를 해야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이상 날씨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